전용 면적 이백칠십삼 점 구육 제곱미터로 중과세율 기준인 이백칠십사 제곱미터에 겨우 영 점 영사 제곱미터가 적어서 표준 세율을 적용받은 겁니다. 피에이치 일이구 뿐만이 아닙니다. 나인원 한남이 단층 이백사십사 점 팔이 제곱미터, 그리고 복층 이백칠십삼 점 구오 제곱미터로 시공해 취득세 폭탄을 피했고요. 파르크 한남, 성수 갤러리아 포레, 한남 더힐, 뭐 도곡동 타워팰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실상 취득세를 아끼려는 꼼수 설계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일타 수학 강사 현우진 씨와 장동건 고소영 부부, 그리고 골프 선수 박인비, 홍인터내셔널의 홍상욱 대표 등이 거주하는 이 집, 바로 피에이치 일이구입니다. 이렇게 주변에 상지카일룸이나 에테르노 청담 등 초고가 주택이 몰려있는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영동대교 남단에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. 국내 공동주택 공시가격 일 위이자 집값만 백오십억 원이 넘는 그야말로 초고가 주택이 최근 세법상 고급주택이 아니라는 결정이 나와서 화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시행사가 취득세를 덜 내도 된다라는 결론인데요. 이 피에이치 일이구가 고급주택이 아니면 대체 어떤 집이 고급주택이냐, 이런 생각들 다들 드실 텐데요. 오늘 이 내용을 한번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. 조세심판원은 피에이치 일이구 시행사가 강남구청, 해당 관할구청이죠. 이 강남구청을 상대로 제기한 취득세 이백삼십억 원의 불복 행정심판 청구를 인용했습니다. 따라서 강남구청이 시행사에 부과한 약 이백삼십억 원의 취득세를 취소하고 심판원 취지에 맞춰서 취득세 금액을 다시 산정해야 됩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피에이치 일이구 먼저 보면은 총 스물아홉 가구입니다. 이 서른 가구 주택 미만이어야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안 받기 때문에 총 스물아홉 가구가 설계가 돼 있고요. 전용 이백칠십삼 점 구육 제곱미터가 이렇게 스물일곱 가구, 그리고 전용 사백칠 제곱미터 꼭대기층에 펜트하우스 두 가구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 준공 당시에 이 더 펜트하우스 청담 시행사는 총 사십이억 원의 취득세를 강남구청에 신고하고 납부를 했습니다. 이 전용 이백칠십삼 점 구육 제곱미터 스물일곱 가구에 대해서는 표준세율 약 삼 퍼센트를 적용해 이십오억 원, 그리고 전용 사백칠 제곱미터 아까 펜트하우스 두 가구에 대해서만 중과세율 약 십일 퍼센트를 적용해 십칠억 원으로 계산한 금액 총 사십이억 원을 이미 납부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에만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된 이유는 지방세법 때문입니다. 이 지방세법은 취득세를 산정할 때 단층 기준으로 전용 면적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초과, 그리고 복층의 경우엔 전용 이백칠십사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고급주택으로 분류하고 일반 세율의 세 배를 각각 부과합니다. 이렇게 중과세율을 적용하는 건데요. 피에이치 일이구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동주택 다시 보면 스물아홉 가구 일단 모두 복층형 구조입니다. 그래서 복층이 기준이 되는 이백칠십사 제곱미터가 중과세율의 기준이 되는데 펜트하우스 두 가구 모두 이백칠십사 제곱미터를 훌쩍 넘기는 고급주택으로 당연히 분류됩니다. 그래서 중과세율을 적용받아서 시행사도 그렇게 납부했고요. 그런데 나머지 스물일곱 가구는 전용 면적 이백칠십삼 점 구육 제곱미터로 이 중과세율 기준인 이백칠십사 제곱미터에 겨우 영 점 영사 제곱미터가 적어서 이 표준 세율을 적용받은 겁니다. 이 전용 면적 영 점 영사 제곱미터 어느 정도인지 감이 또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평수로 환산하면 이게 영 점 영일이 평입니다. 에이포 용지를 제가 계산해 봤더니 에이포 용지 면적 영 점 영육 제곱미터보다도 적은 게 바로 이 전용 면적 영 점 영사 제곱미터입니다. 이 영 점 영사 제곱미터를 각 가구마다 줄이면서 취득세를 무려 이백억 원 가까이 줄일 수 있었던 겁니다. 여기서 논란이 된 게 바로 발코니 확장, 세대별 지하 창고입니다. 여기서 이제 강남구청과 해석이 달랐는데요. 우선 강남구청 주장은 이렇습니다. 외부로 돌출된 발코니만 전용 면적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미 거실 일부에서 실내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발코니 부분과 세대별 지하 창고를 각 전용 면적에 이제 합산해야 한다라는 것으로 이제 강남구청은 해석을 했습니다. 세대 내 발코니 확장했던 부분과 세대별 지하 창고 이걸 모두 합산하면 전용 면적이 약 사십팔 제곱미터가 추가돼서 나머지 스물일곱 가구도 고급 주택에 해당한다라는 주장입니다. 이렇게 펜트하우스 두 가구를 제외한 나머지 스물일곱 가구에도 중과세율을 적용하면서 강남구청은 시행사의 취득세 총 이백삼십억 원을 부과하라고 고지를 했습니다. 당초 취득세, 시행사가 냈던 취득세 사십이억 원에 다섯 배가 넘는 액수입니다. 반면 시행사는 이 내부형 발코니도 외부로 돌출된 발코니와 동일하게 봐야 해서 전용 면적에서 제외해야 한다라는 주장입니다. 강남구청 취득세 부과에 반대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 심판 청구를 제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조세심판원은 과연 어떻게 해석했을까요? 이 강남구청 인허가 당시부터 내부 발코니를 전용 면적에 포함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급주택으로 분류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또 지하창고 같은 경우에는 세대별 실제로 사용하는 이 주택과 직접 연결되지 않았고 또 특정 세대가 전용으로 사용한다고 볼 수 없어서 공용 면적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, 이렇게 조세심판원이 판단을 했습니다. 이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더 펜트하우스 이 피에이치 일이구 청담 올해 공시가격은 전용 면적 사백칠 제곱미터 펜트하우스가 백육십사억 원으로 지난해 공시가격 백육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약 일억 육천만 원이 올랐습니다. 주택 공시가격으로는 국내 일 위 아파트가 바로 피에이치 일이구입니다. 이 펜트하우스가 아닌 전용 이백칠십삼 제곱미터, 거래가 좀 그나마 되는 이백칠십삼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백사십오억 원입니다. 이런 초고가 주택이 전용 면적을 이제 조금 면적 기준에 부합하지 않게 낮춰서 설계를 해서 취득세 중과를 피한 게 이 피에이치 일이구 뿐만이 아닙니다. 고가 하이엔드 주택에서 이런 사례가 많은데요. 나인원 한남이 단층 이백사십사 점 팔이 제곱미터 그리고 복층 이백칠십삼 점 구오 제곱미터로 시공해 취득세 폭탄을 피했고요. 파르크 한남 단층도 이백사십사 점 칠공 제곱미터, 복층도 이백칠십 점 공일 제곱미터, 그리고 뭐 성수 갤러리아 포레, 한남 더일, 뭐 도곡동 타워팰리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펜트하우스 세대를 제외하고 단층 기준으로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이하 설계가 많은 이유가 바로 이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. 사실상 취득세를 아끼려는 꼼수 설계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시행사가 설계를 할 때 이 법을 어긴 건 아니지만 합리적이지 못하다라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아무래도 백억 원을 훌쩍 넘는 뭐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이 주택, 그리고 다른 아파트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엔드 주택도 뭐 거의 백억 원에 육박하는 이런 고가 주택이 이제 고가 고급 주택으로 분류가 안 돼서 취득세 중과를 피하지 않으면은 그 어떤 주택도 사실은 이 취득세 중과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유명무실한 그런 상황이겠죠. 그래서 이게 취득세 중과라는 게 면적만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그 기준만 지키면 취득세 중과를 할 수 없기 때문인데, 어쨌든 그래서 이번 논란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금액 기준으로 취득세를 과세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다, 그런 것 아니냐라는 의견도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땅집고 연구소에서는 이 PH 일이구 초고가주택에서의 취득세 중과 규제를 적용받지 않는 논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